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천지창조에 대해서 한번 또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지혜가 부족한 고로 제가 말씀 중에 확신하고 이야기하는 모든 것들은 다 추측이고 저의 망상이고 그냥 소설처럼 한번 그 생각으로 써보는 것이다. 그렇게 여겨주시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도움이 되시지 않는다면 그냥 넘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굉장한 그 착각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특히 그 진화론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잘못된 정의가 사람들의 그 생각을 상당히 바꾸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살아가면서 가끔씩 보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이 진화론이 그렇고요. 또 빅뱅 이론도 그런 것 같고요. 또 크기라든지 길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적으로 착각하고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이 우주가 어떻게 생성되었는가? 그것은 이 우주에는 저는 그 알파, 베타, 감마선보다 또 더 파장의 주기가 더 짧은 그런, 즉 우주의 물질을 붙드는 베이스 주파수가 기저 주파수라고 이름을 생각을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이 보이지 않는 꼭 암흑물질, 암흑에너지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이 혹시 그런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냥 재미로 생각해 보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이 물질을 붙드는 그런 기저 주파수들은 물질을 이루는 가장 최소 단위의 무언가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물질을 창조하겠노라 계획하신 벽돌을 만드는 모래 알갱이를 구성하는 더 작은 그 기저 단위의 물질을, 그러니까 원자, 전자, 소립자를 이루는 뭐 up quark, down quark, 뭐 뮤온이니 뭐 이런 것들을 보다도 더 작을 수도 있겠죠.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그 단위를 붙드는 어떤 주파수가 그 프라임 넘버, 리만 제타 함수, 그러니까 뭐 소수에 관한 어떤 그 수학이잖아요. 자, 거기에 분명한 하나님의 그 천지 창조의 설계의 비밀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소수는 그 자기 자신만의 어떤 유일성을 나타내는 숫자 아닙니까? 무엇으로도 나눠지지 않는 유일성을 나타내고 있어요. 규칙도 없는 것 같고요. 그렇지만 리만 제타 함수를 보면 자명하지 않은 뭐 0점이 일직선을 이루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들리는 거 보면 엄청난 우리가 모르는 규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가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이 우리 눈에 보일 때에 그래요. 상당히 불규칙해 보이고 같은 게 없어 보이지만 어마어마한 정교함을 가지고 돌아가고 있어요. 우주 전체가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빈틈없이 돌아가는 정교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천문학자, 과학자들이 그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주는 수학으로 돌아간다. 미분으로 쓰여져서 적분으로 돌아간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는 착각하고 있는 게 크기를 일단 또 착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굉장히 크고, 지구가 굉장히 크고, 태양이 굉장히 크고, 우주가 끝도 없이 무궁무진하다고 그 크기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코끼리 몸속에 들어있는 바이러스보다도 더 작은 형태로 디자인된 거를 모르고 상대를 크기를 비교하자면 그래요. 그 바이러스가 코끼리가 엄청나게 큰 우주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과 우리 지금 이 생명 시스템은 모든 것은 뇌가 인식하는 거 아니에요? 크기도 그렇고 길이도 그렇고 뇌가 인식하는 거예요. 뇌만 바뀌면, 즉 DNA의 시스템만 바꿔주면 우리가 인식하는 그 시간의 길이라든가 크기의 상대적인 길이라든가 이런 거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이 어떤 막대기 하나를 직경 1cm밖에 되지 않는 막대기 하나를 그냥 맨눈으로 뜨고 잡아보면 그 1cm를 느끼죠. 하지만 뇌의 시그널을 조금만 바꾸면 그 손에 잡히는 크기가 코끼리 다리만큼 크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자, 시그널의 차이입니다. 뇌가 인식하는 거의 차이라는 얘기예요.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상대적인 거예요. 이 세상을 창조한 사람이 누구냐, 창조한 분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분의 주체가 되어서 시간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극미하게 디자인되고 설계되었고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는 창조주의 그 세계를 가늠해 볼 때는 너무나 엄청난 크기가 크고 시간이 138억 년이나 그 길고 그렇게 상대적으로 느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손바닥 안에 놓인 바 되었다고 그래요. 머리 털끝 하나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그럽니다. 상대적인 거예요. 우리가 엄청난 슈퍼컴퓨터, 컴퓨터 알잖아요. 우리가 컴퓨터 속에 비트 하나가 어디에 어떻게 그 전하를 갖고 있는지 움직이는지 우린 모르지만 컴퓨터를 프로그램한 사람들이라든지 그 설계자들은 알 수 있어요. 어느 어드레스 어디에 몇 번째 비트가 0이다 1이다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인간이 볼 때 컴퓨터를 창조했잖아요. 컴퓨터 안에 있는 그 컴퓨터 시스템을 이루는 거에 털끝 하나까지 세신 바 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 인간을 엄청나게 정교한 그 소스를 기반으로 한 파동의 발생 소스를 일직선으로 결코 겹치지 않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서 파원을 일으켜갖고 물질의 소스를 잡고 거기서 이 우주가 굴러가고 춤추게 할 수 있다면 저는 그렇게 디자인됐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보세요. 너무나 불규칙해 보이지만 너무나 정교하게 들어가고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유일무이해요. 그 많은 눈송이들 여러분 아시잖아요. 다 틀리지 않습니까? 모양이. 거의 무한대로 틀리죠. 하나님의 창조의 비밀이 소스 속에 소스를 원리로 한 파동 소스가 디자인됐고요. 이 물질 세계는 확률의 세계로 잘 굴러갈 수 있도록 이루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수학적 예술 세계임이 거의 분명한데, 우리는 분명 무에서 유로 태어났습니다. 나타난 것은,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은 게 아니다. 결국 무에서 유로 태어난 것이다 라는 말씀도 하시잖아요. 태초에 이 우주를 만들 때 빛이 있으라 하시고 그 빛이 본질이 뭡니까? 파동이잖아요. 성경책에 늘 있는 말씀이 뭐예요? 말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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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만드셨습니다. 천지 6일 창조하실 때 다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이 세상은 파동으로 굴러간다라는 얘기죠. 결국 존재하지 않는 물질 속에서 파동이라는 무의 형태가 움직여서 이루어지는 가상세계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상세계 속에 하나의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귀중한 하나님의 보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이렇게 아름답고 멋지고 그분의 분신으로 여길 만큼 복잡 미묘하고 아름답게 만드시는 것이 이 우주 디자인의 최종 목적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138억 년이라고 그렇게 길게 느끼는 그 긴 시간도 하나님께서는 단 순간에 그 기저주파수를 이용을 해서 요리하셔가지고 지금 우리가 우리 뇌가 인식하는 그 시스템대로 우주를 딱 재배열하시고 하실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는 모르죠. 그분의 그 위대하신 능력을 어찌 알겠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드러난 현상으로 볼 때는 계산해 보니 138억 년인데 그건 수학적으로 계산한 것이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창조주의 능력을 무시하고 그냥 나타난 현상을 수학적으로 계산할 때 너무나 잘 맞죠. 우주 배경 복사라든지 아인슈타인의 그 간과했던 뭐 우주 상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그 나타난 현상을 계산해 볼 때는 그 빅뱅으로 하면은 상당히 맞죠. 다 혹하죠. 그것보다 더 뛰어난 설명이 없으니까, 그렇게 완벽히 설명되어지는 것 같으니까 그렇게 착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착각하고 살고 있다고 봐집니다. 우리는 억겁의 세월을 통해 사라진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드넓은 우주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작은 행성에 살고 있는 미미한 존재로 여겨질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의 그 포커스는 그 미묘함에 포커스를 두시고 창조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시간의 길이도 착각하고 있고요. 뇌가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물리적인 길이도 뇌가 그렇게 인식할 수 있도록 디자인됐기 때문에 그렇게 디자인되면서 착각하고 살고 있고요. 그래야 아름다우니까 밤하늘의 별 다 보게 만드신 거고요. 지구가 이렇게 적당한 거리에서 돌게 만드시고 자전 적당히 기울게 만드시고 달은 왜 거기다 적당한 거리에다 딱 붙여놓으시고 그것도 움직이지 않게 맨날 지구만 바라볼 수 있게 해서 그 감성을 그렇게 키우시고, 이 놀라움들이 다 생각해 볼 때 포커스는 인간이라는 것을 아셔야 되고요. 인간과 동물이 다른 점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창조의 능력이 있냐 없냐 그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 속에 지혜가 있는 거예요. 지혜는 곧 창조입니다. 지혜가 있는 자만이 창조를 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아름다운 무엇을 만들고자 하면 반드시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지혜가 있어야 돼요. 지혜 없이 아름답게 되는 건 세상에 없죠. 지혜 없이 이쁘게 되는 건 세상에 없습니다. 원자 수천억 개 쫙 깔아놓고 에너지를 막 아무 생각 없이 투입해봐요. 열을 가하든 주파수를 가하든 압력을 가하든 어떤 형태의 에너지를 갖다 투입을 해봐요. 아름답게 절대 안 됩니다. 그것들이 다 섞이는 방향으로밖에 안 가요. 본질들은 유지하겠지만은 다 섞이는 방향으로 갈 겁니다. 거기서 어떤 물질 형태가 난다 하더라도 아름답게 안 됩니다. 괴물같이 되고 악어 껍데기같이 되고요. 거북이 껍데기같이 되고요. 그렇게 돼요. 아름다운 꽃과 같이 사람의 예쁜 여자의 모습과 같이 이렇게 아름다운 형태로는 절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에너지가 생각 없이 투입되는 에너지는 결국 무질서에 갑니다. 그게 형태가 없어지진 않지만 무질서에 가요. 거기다 지혜가 있어야 그게 아름답게 비로소 되는 거예요. 어떤 그 물질 속에 에너지조차 투입되지 않으면 그 물질의 본질은 그의 원초적인 그 무의 상태로 가게 돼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가게 될 거라고 저는 보아집니다. 절대온도 0도. 자, 에너지가 계속 낮아지면 절대온도 0도로 가죠. 물질은 존재하지만 일단 그 움직이는 기능이 없어져요. 아름다움이 없어지는 겁니다. 거기다 더 에너지를 더 아마 뺄 수도 있을 건데요. 그것들이 왜 존재하고 있느냐? 그것은 물질을 붙잡고 있는 기저 베이스 주파수가 우주 전체에 다크 에너지, 다크 물질과 같은 어떤 우리가 모르는 형태로 계속 그것들을 붙들고 있으니까 그렇게 물질의 형태는 유지하지만 쉽게 깨지겠죠.
우리는 하나님 손바닥 안에 놓인 어항 속 아니면 구슬 속에 있는 요술 상자 속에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착각 속에서 그것이 엄청나게 크고 무한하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 구슬의 크기를 쉽게 어느 한순간에 공간을 펴실 수도 있고요. 공간을 쪼물어뜨릴 수도 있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요술 상자 속에 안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슈퍼컴퓨터를 지금은 clock 주파수를 0, 1 디지털 주파수를 소스로 해가지고 만드는데도 우리의 셀 폰이나 컴퓨터가 이렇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소스의 clock 주파수를 아날로그로 만들고요. 거기에 시분할 방식이나 주파수 분할 방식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컴퓨터
아빠,
안에 <clears throat>
못 찾았어, 나.
있는 모든 그 clock 주파수와 상호작용하는 component들을 전부 다 아날로그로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component가 재디자인 된다면 우리는 우리 셀 폰을 정말 종이짝처럼 만들어 가지고 수첩에 종이 한 장 넣고 다니는 것처럼 넣고 다닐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크지 않고 이렇게 무겁지 않고 거기에는 인간이 생각하는 새로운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디자인한 그 요술 상자와 같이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창조의 능력을 받은 인간이 그러한 기술을 또 더 해낼 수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겠죠. 그 은혜로 우리가 그러한 기술을 또 확장할 수 있다면 우리는
You're breaking my heart.
스마트폰이 아닌 새로운 요술 시트를,
Oh, Cecilia, you're breaking my heart.
평면을 얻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뒷주머니에 끼워놓을 수도 있고요. 책 속에 접어서 넣을 수도 있고요.
Cecilia, you're breaking my heart.
그렇지 않겠습니까? 디지털을 주물럭거리는데도 이렇게 오묘한데 그것을 아날로그로
You're breaking my heart every day. Oh, Cecilia, you're breaking my heart. You're breaking
디자인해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면 놀라운 세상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나라가 이러한 것들을 오늘 아침에 생각한 거지만 좋은 힌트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올리게 된 계기가 됐는데, 글쎄요, 망상일 수도 있고요.
Don't be greedy.
하지만 인간은 망상도 다 이뤄내고 내가고 있습니다.
I'm done.
좋은 망상은 맞는 것 같아요.
I'm finished. Where the hell were you?
우리는 이 아름다운 세상을 무에서 유로 우리에게 이 위대한 생명 시스템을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뜬 순간부터 우리 눈에 펼쳐지는 이 아름다운 세상, 존재하는 모든 것은 아름답고요. 그래서 존재하는 모든 것은 설계되었다라는 분명한 사실을 아시고, 그분이 누구시냐? 우리에게 분명한 그분의 존재에 대해서 기록을 성경책으로 당연히 남겨주시겠죠.
You're shagging
여러분이 창조주라도 어떤 메시지는 남길 겁니다.
good time buddies.
그 위대한 분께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Cecilia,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긴 고통의 긴 시간일지라도, 괴로움의 긴 시간일지라도
Cecilia.
과거를 한 번씩 돌이켜보세요. 찰나고 순간이지 않습니까? 금방 지나갑니다.
Good time buddies.
하나님께서 그래서 내가 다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을 주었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Breaking my heart, you're breaking my confidence daily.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Oh,
늘 자나깨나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세상을, 또 오늘 하루도 다가올 미래도 굳건히 버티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시기를
my heart, you're breaking. Oh, Cecilia,
간절히 바라고 기도드립니다.
Cecilia, you're breaking my heart, you're breaking.
아멘.